안녕하세요 여러분, 엘퐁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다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수다 영상인데 오늘은 비가 내리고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이렇게 바람이 지금 많이 불고 있어요. 근데 오늘 하루 종일 계속 비가 내렸었거든요. 근데 하루 종일 비가 내렸었는데 제가 사실 비가 내리는 날씨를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특히 빗소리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왠지 수다 영상을 떨 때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소리가 같이 담기면 좋을 것 같아서 저녁이 되기를, 오늘 좀 늦은 새벽이 되기를 기다렸거든요. 근데 너무 슬프고 아쉽게도 오늘 하루 종일 비가 내렸는데 지금 비가 안 내리고 계속 바람만 불고 있어요. 바람이 좀 세게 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있는 여기가 제 방에 있는 베란다거든요. 그래서 베란다에서는 아무래도 외부 소음이 좀 잘 들리기 때문에 제가 오늘 빗소리를 담아보려고 베란다로 나왔지만 바람 소리만 담기고 있어요. 들리시나요? 바람 소리가? 바람 소리가 담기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 안 좋아하실지 사실 저도 모르겠지만 한번 이런 영상도 찍어보고 싶어서. 네, 근데 저는 귀가 간지럽네요. 누가 내 욕을 하나. 아무튼 빗소리가 났으면 좋겠어요. 제가 영상을 찍는 이 시간 안에 비가 좀 많이 내려줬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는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창이 살짝씩 약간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날씨가 그러네요. 근데 저는 좀 이렇게 비 오는 날씨를 좋아하는 편이어서 내일도 만약에 비가 내리면 밖에 한번 산책을 나가볼까 해요. 저는 사실 비 오는 날 로망이 하나 있는데, 비가 오는 날에 우비 같은 거 입고 사실 우비 안 입어도 돼요. 안 입어도 되는데 그냥 비 맞으면서 이렇게 막 뛰어놀고 싶은 그런 좀 로망이 있는데, 제 주변 그게 근데 약간 이렇게 뛰어놀 때 누가 같이 옆에 좀 있으면은 약간 더 재밌거든요. 근데 제 주변 사람들은 거의 다 비 맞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비 내리는 날씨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는 좀 달성을 하려면 힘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전 그러면 나중에 저 혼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도 비가 오는 날에 우비 입고 그 다음에 장화 신고 막 돌아다니고 이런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막 물웅덩이 막 펑 하고 이제 막 점프도 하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우산을 쓰거나 우비를 입으면 그 비가 이렇게 톡톡톡톡 하고 떨어지는 그 소리가 있잖아요. 저는 그 소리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사실 오늘 비 오는 거를 좀 담아보려고 했던 이유도 비가 떨어지는 소리가 너무 좋아서 담아보려 했던 건데 좀 어렵게 됐어요. 아마 이제 여름 되면 장마철 오고 이러면 그때는 비가 많이 내리니까 그런 영상을 찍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제일 좋아하는 날씨가 비 오는 날씨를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그냥 왠지 비가 내리면 이렇게 뭔가 좀 촉촉해지는 것 같으면서도 그 공기가 되게 코끝에 닿을 때 뭔가 좀 시원하고 촉촉하다 그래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비 오는 날 아침에 이렇게 딱 나가면 뭔가 공기가 좀 시원하잖아요. 그래서 그 느낌도 되게 좋고, 그리고 비 오는 날 제가 좀 좋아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제가 어렸을 적에 저희 엄마가 비 오는 날만 되면 감자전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항상 비가 오는 날이면 이제 학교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엄마가 이렇게 감자전을 준비해 놓고 계셨어요. 그래서 그때 추억이 되게 많이 생각나고, 그런 게 있죠. 추억이 되게 많이 생각나서 비 오는 날 하면 감자전이 항상 생각이 많이 나요. 요즘에는 이렇게 원래 비 오는 날에 전 먹으면 맛있잖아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라 그런 걸 몰랐어요. 뭐 비가 오는 날에 막 흔히들 막 이렇게 전을 먹고 이러는 걸. 근데 뭐 그때 감자전 먹고 그랬던 게 저한테는 완전 추억의 음식이죠. 여러분도 아마 다 추억의 음식 하나 정도씩은 있으실 거예요. 그거랑 또 제가 추억의 음식 얘기를 해보면 뭐가 있을까나. 지금 추억의 음식이라고 하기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옛날에 되게 한참 어린이집을 다닐 때였는데 거기서 인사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런 거를 이제 배웠거든요. 그래서 뭐 이웃분들이나 옆집 사는 분들이나 아니면 밖에서 뭐 어디를 가든 나보다 어른이 있으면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해야 된다고 해서 한참 그거를 되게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다녔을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어느 정도로 이걸 정말 열심히 했냐면, 이제 막 유치원 끝나고 이렇게 막 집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가다 보면은 바로 딱 우리 집에 있는 게 아니고 가다가 보면은 뭐 문구점도 있고, 그리고 예전에 막 그 포장마차가 있었어요. 그래서 포장마차에서 뭐 떡볶이도 팔고 오뎅도 팔고, 그리고 뭐 그 당시에는 컵떡볶이를 많이 팔았죠. 그리고 뭐 피카츄 돈가스라고 피카츄 모양으로 생긴 돈가스 같은 그거를 이렇게 막대 같은 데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들고 먹을 수 있게 그런 피카츄 돈가스도 있고 떡꼬치 같은 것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어렸을 때, 지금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문구점에도 들어가가지고 안녕하세요 하고 이렇게 나오고, 그 포장마차에 항상 굳이 들려가지고 안녕하세요 이러고 <laughs> 갔어요. 그렇게 항상 인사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인사성이 그때 밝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하루는 제가 이렇게 포장마차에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아주머니께 인사를 드렸더니 아주머니가 피카츄 돈가스를 그냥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막 그때 피카츄 돈가스를 먹고 그 뒤로도 아주 열심히 그 포장마차를 찾아갔어요. 그래서 아주머니가 되게 이렇게 예뻐해 주셨던 기억이 나고, 아주 종종 피카츄 돈가스를 그냥 주셨던 기억이 나요. 그때 그래서 피카츄 돈가스도 저에겐 좀 추억의 음식인데, 아이고, 진짜 그때 아주머니께 정말 감사하네요. 인사했다고 그렇게 돈가스를 주시는 게 쉬운 일은 아니실 텐데, 네, 그래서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고, 또 제가 유치원 다녔을 때 에피소드를 한번 풀어볼게요. 제가 유치원에 다녔을 때 아침에 항상 이제 버스 타고 유치원에 가면은 월요일 아침이었나? 항상 유치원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유치원 앞에서 막 아침 조회 같은 걸 했어요. 근데 그때 유치원생이었는데도 진짜 그 조회가 너무 싫은 거예요. <laughs> 빨리 그냥 원장님 말씀이 끝나서 빨리 들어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아침 조회 때 월요일마다 아침 조회를 했어가지고 그 아침 조회 했던 것도 생각이 나고, 진짜 엄청 빅 에피소드가 있어요. 제가 다녔던 유치원에서는 그런 게 있었어요. 과학의 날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과학의 날이 되면 그때가 아마 토요일에 이제 유치원 행사처럼 했던 건데, 과학의 날이 되면 이제 가족들을 데려올 수 있어요, 유치원에. 그래서 이제 실험 같은 것도 같이 할 수 있고 먹을 것도 좀 먹고 이런 식으로 하는 그 날이었는데, 그때 당시에 <laughs> 제 동생이 있는데 이제 제 동생이랑 엄마가 왔었던 것 같아요. 아빠는 왔었는지 안 왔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못 오셨던 것 같고, 이렇게 동생이랑 엄마랑 이렇게 저랑 이렇게 유치원에 갔는데, 거기서 그 실험 중에서 약간 제 지금 기억으로는 어떤 파란 용액 같은 거에다가 안에 작은 어항을 만드는 거였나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어떤 컵에 담겨있는, 투명한 컵에 담겨있는 그 용액에다가 이제 뭐를 넣고 뭘 만들고 이런 거예요. 제 동생이 그때 갑자기 그 용액을 마셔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게 근데 진짜 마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몸에 생각해보세요. 과학 실험하고 이런 용액이니까. 그래서 동생이 제 기억으로는 이렇게 쓰러졌나? 그래가지고 그때 119에 신고를 해서 구급대원 분들이 왔었어요. 그래서 다행히 이제 동생은 치료가 잘 돼가지고 아무 탈 없이 잘 지나갈 수 있었는데, 진짜 <laughs> 그걸 도대체 왜 마셨을까? 음료수인 줄 알고 마셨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정말 그때는 완전 다 뒤집어진 거죠. 이제 유치원에서 과학의 날에 갑자기 실험하고 이랬는데 또 애기가 그거 먹어서 실려갖고 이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진짜 저희 엄마도 얼마나 깜짝 놀랐었겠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때 그런 에피소드가 있어요. 근데 좀 저희 동생이 되게 장난꾸러기이기도 했고 좀 그런 좀 사건 사고가 좀 있어요. 어렸을 때 호기심이 넘치고 막 장난기도 많고 그래가지고 좀 그런 일들이 있었고, 그리고 또 유치원 생활 때 되돌아보면 선생님한테 혼날 때 맨날 이렇게 언니 오빠잖아요. 만약에 유치원에서 만약에 동생들 반이 막 이래서 뭐 햇님반, 달림반, 꽃잎반, 뭐 요즘 유치원 그 반 이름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 때는 햇님반, 꽃님반, 달림반, 별님반 이런 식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달림반이 최고 형 누나들 있는 곳이에요. 만약에 뭐 7살 이렇게 있는, 6, 7살 막 이렇게 있는 데라면 이제 막 선생님이 이렇게 막 저희 벌 서거나 혼낼 때 그 동생반 이름이 만약에 막 꽃님반이면 너네 그렇게 하면은 꽃님반 보내버린다. 어? 너네 동생들이랑 같이 있고 싶어? 막 이러면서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근데 저는 어릴 때니까 지금은 그게 그냥 겁주려고 하는 말인 거를 아는데 어릴 때니까 얼마나 그게 수치스러워요. 자기보다 어린 동생들하고 같이 친구가 돼서 같은 반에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그때 막 진짜 갈까봐 막 조마조마하고 막 진짜 걱정하고 가면 어떡하지? 저기 만약에 막 가서 저기 동생들이랑 같이 있다가 와야 되면 어떡하지? 막 평생 나는 저기서 있어서 지금 친구들이 내 형, 내 오빠, 언니가 되고 막 그러면 어떡하지? 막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참 지금 생각해보면 순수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또 유치원 에피소드 생각하면 그거 말고 또 뭐가 있었나? 아, 또 있었다. 제가 유치원에 있을 때 병원놀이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병원놀이를 했을 때 의사가 있고 간호사가 있고 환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역할을 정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제가 다녔던 유치원은 그 역할을 어떻게 정하게 했냐면요.
이제 막 저희 보통 어렸을 때 병원 가면, 이렇게 소아과 가면 애기들 그 약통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뭐 딸기 맛, 오렌지 맛 해서 약이 있잖아요. 이제 거기다가 물 투명한 작은 약통을 하나 갖다 놓고 거기다 이제 음료수를 채워 넣어요. 콜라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그거를 유치원 이제 방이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 달리기 시합을 해가지고 그 약병을 가져오는 그 친구가 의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조금 재밌는 유치원이네요, 그죠? 그래가지고 그 애들을 이제 <laughs> 경쟁을 붙여요. 다 같이 뛰는 건 아니고 이제 몇 명씩 이렇게 경주 뭐 3명이면 이렇게 탁 서가지고 슉슉슉 이렇게 가가지고 먼저 거기서 약병을 집은 사람이 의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달리기를 좀 그래도 되게 좀 날쌘 편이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제가 너무 의사를 하고 싶었는데 다들 애들이 의사를 하고 싶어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그 약통을 내가 가지고 환자한테 막 이렇게 처방해 줄 수도 있고, 그 애들이 그 물약통을 너무 갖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뭐 이제 물약통 뿐인가요? 청진기에다가 뭐 이런 것도 막 다 진찰할 수 있으니까 재밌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정말 눈에 불을 켜고 막 달렸었어요. 그래서 제가 날쌔게 달려서 약통을 막 이렇게 집어서 제가 의사가 됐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의사가 된 친구들이 되고, 그 다음에 간호사, 옆에 보조해주는 간호사, 그리고 이제 환자가 뭐 선생님 저 어디 아파요 막 이렇게 해서 오면은 이렇게 진찰을 해주는데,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네모난 이렇게 방 안이 있으면 이렇게 다닥다닥다닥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일자로 쭉 누워서 진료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환자가 와서 진찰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약을 처방해 주려고 잠깐 이렇게 돌았는데 약이 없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정말 너무 큰 혼돈에 빠졌어요. 약이 없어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일자로 다 진찰을 하고 있었다 했잖아요.
뒤를 이렇게 돌아봤는데 분명 아까 환자였던 친구가 약통을 들고 있네요. 그래가지고 아, 저 친구가 내 거를 가져갔구나. 그래서 그 친구가 여자였는데 되게 키도 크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 왜 내 거 물약통 가져갔어? 너 환자잖아. 너 의사 아니잖아. 했는데 아니야, 나 너 거 안 가져갔어. 막 이러면서 해서 힘이 없는 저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에피소드가 지워지지 않는 걸 보니까 그때 당시에 제가 상당히 많이 억울했나 봐요. 참, 나중에 병원놀이 상황극이라도 한번 해야 되겠어요. 아무튼 네, 그렇게 에피소드들이 좀 있답니다. 아, 이제 수다는 끝나가는데 비는 아쉽게도 안 오네요. 제가 여름 정도 돼서 장마철에 비 많이 내릴 때 되면 그때는 꼭 비 내리는 톡톡거리는 소리를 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꿀잠 주무셨으면 좋겠고, 내일의 하루도 여러분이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긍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할게요. 네, 그러면 좋은 꿈 꾸셨으면 좋겠고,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좋은 꿈 꿨는데 이거는 다음 수다 영상에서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도 좋은 꿈 꾸셨으면 좋겠고, 네, 건강하세요. 그러면 안녕.